이게 요새 유행하는 거야.
음. 뭔데?
이 차돌을 어느 식당에서 유행하는데 이 차돌을 먼저 굽더라고, 이렇게. 그래서 내가 보니까 막 이렇게 밑반찬을 이렇게 해가지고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명절 나물을 이렇게 먹으면 맛있겠다 싶어가지고 명절 나물도 구워. 아니, 이거를 반찬을 굽더라고.
어.
이렇게 굽는 거야. 미나리 싸 먹어봐. 진짜 맛있다. 이렇게 계란찜을 하더라고. 계란찜에도 미나리가 좀 들어가면 맛있겠다. 그 계란찜을 젓는 거지. 나물도 이렇게 먹으니까 참 좋네.